세계에서 치안이 가장 안 좋은 나라는 과연 어디일까요? 오 위 우크라이나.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 침공 이후 영토의 약 십팔 퍼센트가 점령당했으며 현재까지도 전쟁 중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전쟁 중 원자력 발전소가 공격받아 지역은 물론이며 국제사회에서도 핵 안전의 우려가 커지고 있는 중입니다. 사 위 아프가니스탄. 이천이십일 년 탈레반의 정권 장악 이후 공개처형, 태형 등 극단적인 처벌이 시행되고 있으며 모든 외국인을 스파이로 의심하여 여권 압수, 자의적 구금 등 여행자들에게 큰 위협을 가한다고 합니다. 삼 위 남수단. 식량 부족과 기후변화로 인해 사백만 명 이상의 난민들이 집을 잃어 인도주의적 위기가 심화되었으며 이천이십사 년에는 인접국인 수단에서 발생한 전쟁으로 인해 경제 위기가 더욱 심화되는 중이라고 합니다. 이 위 수단. 이천이십삼 년 사월부터 군벌 간 권력 다툼 진행 중으로 수천 명이 사망하고 있습니다. 또한 서부 다르푸르 지역에서 민간인 대규모 학살이 재발하여 민간인을 겨냥한 약탈과 성폭행이 빈번하다고 합니다. 일 위 예멘. 이천십오 년부터 장기 내전으로 정부가 사실상 기능 마비 상태여서 민간인이 대부분 무장 상태로 지낸다고 합니다. 또한 전체 인구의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이 긴급 지원이 필요한 상태로 치안이 가장 좋지 않고 외국인을 상대로 납치 및 테러를 일으켜 금전적 요구도 한다고 하네요.